대구 경북 권역심뇌혈관질환센터장 박헌식 교수입니다. 심장 근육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갑자기 막히면서 발생하는 급성심근경색증은 사망률이 높으며 심장 돌연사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. 심근경색증의 급성기 주요 증상은 십 분 이상 짓누르고 조이는 듯한 심한 가슴 통증과 목, 아래턱, 어깨, 팔 등으로 통증이 퍼져나갈 수 있으며 갑작스런 호흡곤란, 식은땀, 메스꺼움과 어지럼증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증상이 생기면 즉시 일일구에 연락하십시오. 최대한 빨리 막힌 혈관을 재개통하면 심장 근육을 다시 살릴 수 있습니다. 심근경색증, 시간과의 싸움입니다.
이 캠페인은 대구 경북권역 심뇌혈관 질환센터와 함께합니다.
대구 경북 권역심뇌혈관질환센터장 박헌식 교수입니다. 심장 근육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갑자기 막히면서 발생하는 급성심근경색증은 사망률이 높으며 심장 돌연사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. 심근경색증의 급성기 주요 증상은 십 분 이상 짓누르고 조이는 듯한 심한 가슴 통증과 목, 아래턱, 어깨, 팔 등으로 통증이 퍼져나갈 수 있으며 갑작스런 호흡곤란, 식은땀, 메스꺼움과 어지럼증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증상이 생기면 즉시 일일구에 연락하십시오. 최대한 빨리 막힌 혈관을 재개통하면 심장 근육을 다시 살릴 수 있습니다. 심근경색증, 시간과의 싸움입니다.
이 캠페인은 대구 경북권역 심뇌혈관 질환센터와 함께합니다.